네.
자, 첫 번째 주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석열 죽이기 본격 시작. 음모론의 내부 분열, 목불인견.
네.
자,
네, 자, 윤석열 이거 두고 볼 수 없다 이랬는데 드디어 이제 한겨레에서 윤석열이 윤중천의 별장에 초대를 받았다.
받았다. 네.
거기에서 향응을 제공받았다.
받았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네, 네,
또 김어준이 자기 방송에서 뭐라고 했냐면 그건 사실이 아니다.
네, 네,
이래갖고 자기들끼리도 누가 진실이냐 이렇게 얘기가 하는데요. 또 한겨레 기자는요, 그 김현정 쇼에 나와서 뭐라고 했냐면은 이, 이건 사실이다. <laughs> 그러면서 저는 이게 너무 웃겨요. 우리 기자였지만 세 명한테 확인했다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이게 저기 말이 됩니까, 기자가?
네,
그러면서 성접대는 또 없었다. 이렇게 이제, 어, 꼬리는 내렸습니다. 근데 검찰이 아주 무섭게 나왔어요. 자, 이거는 민형사상의 조치를 취하겠다. 그리고 윤중철은 윤석열은 모른다. 휴대폰에도 없었고 어떤 데도 이게 없었다. 그러니까 한번 검찰 세게 붙어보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대검의 그 과거 진상조사위원회라는 게 있었어요. 좌파들이 들어간 조직이었지요. 거기에 이제 그 윤중천 관련해 가지고 과거사를 이제 조사를 했는데 거기에 윤석열 이름이 한두 자 들어 있었나 봅니다. 아마 거기서 힌트를 얻어 가지고 이제 소설을 쓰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물론 뭐 제가 저도 뭐 자세한 건 제가 뭐 윤석열도 아니고 윤중천도 아니기 때문에 제가 모르겠습니다만은 관련자들이 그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laughs>
박지원이요 누굽니까? 뒷조사의 전문가 아닙니까? 검은 세계의 전문가 박지원조차도 자기가 입수한 자료에는 윤석열 없었다라고 나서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겨레 기자가 저는요 요즘 그 언론들이 이래요.
네.
자기 진영의 기자가 뭘 취재하면요 그 진영의 방송에서 초대해서 부연 설명을 시켜줍니다. 그러니까 기사에 쓰지 못한 걸 언론 뒷이야기를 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렇죠.
한겨레를 초빙해가지고 어느 방송에서 또 이야기를 하게 하는 거. 그래서 그걸 기정사실화 시키는 거죠.
씨비에스죠. 네. 네.
근데 이것도 언론의 양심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우리가 두 번째 케이비에스 이야기하면서 언론의 양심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만 이것도 아닙니다. 윤석열 죽이기에 한겨레가 나섰는데 글쎄요, 글쎄요, 쉽지 않을 겁니다. 네.
더구나 이제 한겨레 신문에 보도가 된 것이 아니라 한겨레 이십일에 보도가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주간지 격이고 또 여기서, 어, 뒷조사 이렇게 해갖고 이제 터트리는 거 이런 게 많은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김어준이라든가 또 이런 쪽에서는 사실이 아니다. 지금 안는푸리님께서는 어떻게 웬일 김어준이? 근데 김어준은 자기가 얼마나 빨대를 많이 꽂아놨나 이거 자랑하기 위해서 나를 통하지 않으면 뭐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또 자기 자랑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일종의 그들의 저들의 분열이 이제 시작되고 있다.
네.
이 분열이라는 거는 뭐겠습니까? 내가 옳다. 너는 이류야. 너는 삼류야. 자기네들끼리도 말하자면은 서열 매기기가 시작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기러기에 이 열에도 저는 못 들어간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나온 방송들이요. 그래서 정말 이 상황을 보면은요, 이 검찰이 상당히 세게 나왔어요.
네.
이러면서 이 간 사실도 없다. 그 다음에 조국이 민정수석할 때 다 검증했다. 사실 무근이다. 이러면서 어떻게 보면 너희들 한번 봐. 이러면서 쫙 던져놓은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윤석열을 이제 까기 시작했다. 윤석열을 발라버리겠다. 이런 게 시작됐다는 거로 봐야 되겠죠? 네.
그러니까 일단 뭐 윤석열 미운, <laughs> 미운 것은 어제 오늘 이야기가 아니겠지요.
네.
그런데 이제 물론 이제 제가 저도 뭐 취재를 해보았지만 이런 게 의도적으로 그 회사 차원에서 하지 않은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기자가 물어오면 회사에서 그래? 팩트야? 한번 던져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저는 뭐 그런 측면이 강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른 뭐 이른바 주진우 이런 친구들, 말도 안 되는 친구들도 그건 아니야. 박지원도 그건 아니야 라고 나오지 않았나 싶어요.
네.
그러나 어찌됐든 또 이런 게 이제 쉽게 정치인들한테는 좀 먹잇감이 되는 겁니다. 딱 이거 던지니까 이제 정치인들이 이래요. 보통 우리나라의 그 여론 조작, 여론 끌어가는 시스템이 어느 언론, 어느 찌라시 언론 이런 데 하나 툭 칩니다. 그럼 이것을 어느 언론이 또 받습니다. 그러면은 정당에서 이것을 이 제기, 이제 문제 제기를 합니다. 그럼 또 이 정치부 기자들이 받아씁니다. 그럼 이제 각 당에서 반론이 나옵니다. 그럼 이쪽에서도 칩니다. 이러면서 쫙 증폭되는 과정을 겪어요. 사실 여하를 증명하거나 따지기 전에 이러면서 사안이 팍팍 커져버립니다. 지금 이 단계를 가고 있습니다. 아침에 보니까 이인영 뭐 대표인가요? 그걸 그냥 둘 수는 없다. 그냥 넘어갈 수는 없다라고 하면서 슬슬 군불 때우는 거죠. 이러면서 이제 키우면서 윤석열의 도덕성에 타격을 입히는 겁니다. 이게 이제 그 목적이죠. 네.
아니 근데 너무 웃기지 않아요? 어떻게 자기네 대통령이 어? 임명한 검찰총장을 여당의 원내대표가 또 그런 식으로 군부를 떼고, 이게 도대체 온 나라가 미쳐 돌아가는 게 아니라 이 여권이나 보면은 아이큐가 정말 두 자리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
네.
이거 정말 제정신 아니지 않습니까?
이제 그 진영의 논리에 빠지면, 저도 사실 굉장히 경계합니다.
네.
저 스스로 경계하는데, 우리가 진영의 논리에 빠지면요, 아이큐가 두 자리가 돼요. 객관적으로 판단을 못합니다.
네, 네, 네.
진짜 두 자리가 됩니다. 네. 전 세계에서 아이큐가 가장 높은 국민이 대한민국입니다. 전 세계에서 평균 아이큐 백오가 넘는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두 자릿수로 떨어졌습니다. 지금.
네. 자, 그런데 이 박지원이가 이제 또 한 숟가락을 얹었는데, 이 사람은 사실은 지금은 이 사람의 스트로는 많이 이제 사라졌고, 중요한 거는 여전히 이제 조폭들하고 <laughs> 은근한 거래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근데 사실은 이 윤중천이나 뭐 이런, 부- 이런 사람들도 그쪽하고도 연관이 있는 일종의 그 건설, 뭐 마피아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한국 사회가 이런 사람들의 그 입놀림에 좌우되고 그것을 언론이 받고 이런 것도 참 언론이 수치스럽고 창피한 일입니다.
자, 그런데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아까 한국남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은 당시 윤석열은요, 저기 저렇게 어떻게 보면은 한직에 있었는데 윤중천 같은 사람이 왜 이렇게 한직에 있는 사람, 이용 가치도 없는 사람을 데려다가 먹이고 뭐 그렇게 하겠습니까? 마시게 하고 그런 점에서 말도 안 되는 건데 어쨌든 중요한 것은 여권 내부에서 윤중, 윤, 그 윤석열이를 털어가지고 어떻게든지 얘를 이렇게 내보내야 되겠다. 그러면서 이제 두 번째로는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 밑에서 이 이제 고 부장 판사라든가 이 조국의 수사를 하고 있는 그쪽하고 윤석열이하고의 이간질을 시키고 있다. 어? 그런 여러 가지 얘기도 있어가지고 지금 이 서초동에서 흘러나오는 소문을 보면은요, 정말 이게 나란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을 <laughs> 아까 어떤 분이 한겨레에서 그렇게 칭찬하고 우상화시켰던 한겨레가 웬 그러냐 그랬는데, 한겨레 기자들도 뭐 여러 생각이 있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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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윤석열에 대해서는 정말 이 정권 들어온 사람들이 우리 총장님, 우리 총장님, 문재인 대통령은 뭐 아부할 때 우리 총장님 써요. 우리, 우리, 우리. 우리 총장님 했던 사람을 이제는 죽이겠다고 나섰는데, 그런데 이제 아마 이런 맥락은 저는 이제 보니까 윤석열 이 사람이 술 좋아하고 사람 좋아합니다. 솔직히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아마 검찰의 칼제비입니다. 무서운 칼제비입니다. 결혼도 뭐 늦게 했기 때문에 뭐 월급봉투 후배들하고 술, 술 먹는데 또 지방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이런데 이름이 오를 수 있는 소지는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그런 사람들이 이런데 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름이 이제 올랐는데 아마도 조사한 결과 아니었다는 게 판명이 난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이름이 올랐다는 거 하나 가지고 소설을 써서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문제는요, 믿고 싶은 대로 믿는 겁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보고 싶은 대로 보는 거고 믿고 싶은 대로 믿는 나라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믿고 싶은 대로 믿고 윤석열을 죽이기 시작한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요, 윤중천이 그 휴대폰도 다 털었지 않습니까? 왜 조국과 정경심의 휴대폰 이걸 다 기각을 시키는지 정말 우리가 네 번째에서도 얘기하겠지만은 그 명모라는 이 판사 조국의 서울대 후배고 또 그 사람이 이제까지 한 판결을 보면은 이거는 판사라고 보기가 어려운 사람입니다. 그런 점에서 일부러 그쪽으로 몰아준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정말 나라 때문에 다들 잠 못 이룬다는 분들 정말 많은데 저도 맞습니다.
네.
그날 이제 우리가 한글날 레시드라님을 뵀는데 저는 레시드라님 남성분인 줄 알았어요. 하도 기계 좋게 글을 올리셔서. 근데 아주 고운 여성이었습니다. 정말 반가운 분들.
음, 오늘 안 들어오셨네요. 네.
그날 아까 들어오셨어요.
들어오셨어요? 네.
네, 네. 정말 그 기쁜 날이었습니다.